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이제 주말이 다가와서 시간이 특히 빠른 것 같아요. 히 지금은 난리법석 라디오 연예인 미스터트 진출. 라디오의 연예인 미스터 트로트 이찬원의 팔찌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미스터 트로트 최근 난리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핫하기는커녕 뜨거웠다. 미스터 트로트의 출연자가 라디오 연예인을 방문하여 시청률이 십 퍼센트를 넘은 존. 그렇게 핫하지. 미스터트로트 이찬원의 팔찌는 물결표 대세는 재확인, 물결표 노미네이션 브랜드 팔찌입니다. 이탈리아의 명품 브랜드로 많은 핫한 배우들에게 인기가 있는 브랜드입니다. 역시 핫한 라디오 스타 미스테이트 이찬원의 팔찌로 딱. 노미네이션 브래킷 팔찌는 심플하고 예쁜 디자인으로 남성용 체인 팔찌입니다. 단독으로 착용해도 너무 예쁜 팔찌니까 남자분이 데일리하게 쓰시기에 아주 좋은 팔찌예요. 노미네이션 브랜드는 주사바늘에 사용하는 surgical 소재를 사용하여 알레르기 반응이 없습니다. 액세서리 알러지가 있으신 분도 착용 가능한 브랜드입니다. 세련된 세련된 패션과 심플한 노미네이션 팔찌 하나로 한층 더 연예인 리시한 코디. 미스터트로트 이찬원에게 잘 어울리는 코디였습니다. 화이. 이찬원 씨는 웃는 것도 손도 예쁩니다. 남자분. 정말 코디하기 편하고 손이 많이 가는 데일리브 팔찌라서 매일 아무 코디나 착용하셔도 돼요. 라디오 연예인 미스터트 이찬원 팔찌 노미네이션 팔찌 대세는 많은 사람을 지향하는 방법. 많은 연예인들에게 인기가 있는 이탈리아 브랜드 노미네이션은 어떤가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칠 일 오후 이찬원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미스터트롯과 함께 울고 웃었던 과거 여행 물결표 물결표 우리 동원이 첫 예선 때 만나서 너무 반갑게 사진 찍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러 어느새 청소년처럼 훌쩍 자랐구나. 우리 예쁜 잠원이, 승민이도 사랑해. 이렇게 보니 살도 많이 빠진 것 같고 뿌듯합니다. 동원아 물결표 너는 모르겠지만 형은 너 홍보 광고까지 보러 갔다 물결표 앞으로 모두에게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공개된 사진 속에는 정동원의 홍보 광고를 직접 보러 간 이찬원의 모습이 담겨있다. 뿐만 아니라 이찬원은 예선 무대 진또배기 당시 유소년부 정동원, 홍잠언, 남승민과 함께 찍은 셀카부터 잃어버린 삼십 년 무대 당시 사진, 최근 사진까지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사진을 본 네티즌들은 동원이 예뻐해주는 우리 찬원 오빠도 너무 예뻐요. 뮤별표 별표, 오빠에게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애온 별표 별표, 이찬원 행복만 해라, 대별표 별표, 이찬원 사랑해, 라이 별표 별표 등의 다양한 댓글을 남겼다.
한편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미를 차지한 이찬원은 최근 엠비씨 라디오스타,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했다. 최근에는 제이티비씨 뭉쳐야 찬다, 유랑마켓 녹화를 마쳤으며 구일 제이티비씨 아는 형님 녹화를 앞두고 있다. 가수 이찬원은 천구백구십육 년 생으로 현재 나이 이십오 세이며 대구광역시 달서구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찬원의 가족 관계는 부모님과 남동생이 있습니다. 이찬원의 키는 백칠십육 센티미터, 몸무게는 육십이 킬로그램이며 혈액형은 비형입니다. 이찬원은 대구 선원초등학교, 대구 성곡중학교, 병원고등학교를 졸업했으며 현재 영남대학교 경제금융학부를 휴학 중에 있습니다. 이찬원은 별명이 많은데 유교보이, 창국장, 청국장보이스, 촌느님, 촌무파탈, 촌또배기, 소떼요정, 멜팅찬원, 찬또위키, 이찬또, 가또배기, 찬또배기, 찬또 등이 있습니다. 이찬원은 미스터트롯에서 최종적으로 삼 위로 선정되면서 제일 대 미스터트롯의 미로 선정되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놀라운 대회 스타킹이나 전국노래자랑 등의 방송에 출연하면서 트로트 신동으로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찬원은 어릴 때부터 이미 웃는 얼굴이 완성되어 있는 것이 특징 중 하나인데 이천팔 년 어린 시절에 출연한 전국노래자랑 영상을 보면 성인인 지금과 웃는 얼굴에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에 출연한 전국노래자랑 편을 보면 체격도 좋아지고 얼굴에도 살이 붙어서 지금의 얼굴이 보입니다. 이찬원의 미스터트롯을 본 미스터트롯의 마스터들이 한 말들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장윤정은 이찬원의 무대를 보고 찬원씨는 시청자의 눈과 귀가 정말 예리하고 괜히 인기 투표에서 이 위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이어서 가수 진성은 이찬원씨는 정말 황금의 목소리를 갖고 있고 더 이상의 스승은 필요 없으며 본인 스스로가 스승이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가수 박현빈은 무대 하나로 끝났다는 짧고 굵은 평을 남기며 대중들에게 이찬원의 놀라움을 느끼게 해줬습니다. 이찬원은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하면서도 순둥한 이미지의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는데 고등학생 때까지는 어린 시절에 긴 얼굴형이 남아있어서 말라보이기도 했으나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얼굴에 살이 붙어 균형 있는 모습이 되었습니다. 이찬원은 귀여운 외모의 반전으로 나이에 맞지 않는 뛰어난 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의 특장점 중 하나는 기교가 매우 뛰어나다는 점이며 초등학생 시절부터 바이브레이션 등의 기교를 맛깔나게 소화하는 타고난 가수였습니다.
이찬원의 성격은 애교가 넘치는 성격으로 미스터트롯의 타 참가자들의 에스엔에스에 댓글을 남길 때에도 항상 문장의 끝은 하트로 끝날 정도입니다. 심지어 이찬원은 본인의 남동생과 대화를 할 때에도 본인을 형아라고 지칭을 하면서 대화를 한다고 합니다. 이찬원은 윗사람들에게 굉장히 예의가 바르다고 하며 주변 사람들에게는 매우 배려심이 넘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화력이 매우 강하여 주변 사람들과 항상 잘 어울리며 평소 엄청난 연습벌레라고 소문이 자자하다고 합니다. 이찬원의 성격은 애교가 넘치는 성격으로 미스터트롯의 타 참가자들의 에스엔에스에 댓글을 남길 때에도 항상 문장의 끝은 하트로 끝날 정도입니다. 심지어 이찬원은 본인의 남동생과 대화를 할 때에도 본인을 형아라고 지칭을 하면서 대화를 한다고 합니다. 젊은 그대가 떠오르는 청량한 창법 역시 딱풀의 특징이다. 보통 이렇게 신곡을 발표할 때는 아무래도 음악의 보컬이 끌려갈 수밖에 없거든요. 본인이 연습도 충분히 된 건 아닐 테고. 그런데 지금 이찬원 씨의 가장 큰 매력은 반주를 목소리가 끌고 가요. 그래서 보는 사람이 음악을 듣기보다는 찬원 씨 목소리에 빠지게 되고 이런 것들이 정말 큰 장점이거든요. 수고하셨습니다. 조영수 마스터 딱풀 심사평. 처음에는 진짜 마스터 분들 앞에서 평가 한번 받아보는 게 소원이었어요. 지원했을 때 백인 마스터 예심까지만 가는 것도 나는 성공이다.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이찬원 제작진 인터뷰 중. 이찬원의 미스터트롯 인생곡 선곡이 십팔 세 순이었던 건 정말 신의 한 수다. 결승전에서는 진또배기와 울긴 왜 울어가 아버지의 선곡이었다는 새로운 사실이 알려졌다. 좋아하는 곡들이 너무 많아서 무슨 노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고민하던 이찬원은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했다. 애교 가득한 말투로 아버지와 대화를 나누던 이찬원은 인생곡 후보로 전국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탄 유지나의 미운 사내와 나훈아의 십팔 세 순이, 김태곤의 망부석, 박정식의 천년바위, 주병선의 칠갑산까지 다섯 곡을 제안했다. 그중 이찬원의 아버지가 선택한 곡은 가창력과 성량이 돋보일 수 있는 나훈아의 십팔 세 순이었다. 천구백팔십삼 년 발매된 나훈아 사집 앨범 수록곡 십팔 세 순이는 팝 분위기를 살린 경쾌한 멜로디의 곡으로 특유의 간드러진 고음이 돋보이는 노래다. 부모님의 응원을 받은 이찬원은 십팔 세 순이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편곡하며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다. 평소 이찬원의 습관이 모두 들어간 무대 매너부터 흠잡을 데 없는 가창력과 성량, 전국의 시청자들을 순이로 만드는 매력까지.
특히 후반부의 순이 찾아가야 해 파트부터 카메라까지 흔들리게 만든 순이 파트로 엔딩을 장식한 이찬원의 모습은 완벽 그 자체였다. 그동안 이찬원이 미스터트롯에서 선보인 모습은 십팔 세 순이에 모두 압축되어 있었다. 풋풋한 외모와 신선한 가창력이 돋보였던 진또배기로 프로그램을 시작한 이찬원은 자신의 장기인 밝은 분위기를 살린 십팔 세 순이로 프로그램을 마무리했다. 이찬원 씨는 정말 모두를 즐겁게 하고 흥겹게 하는, 사실 이거는 정말 능력인 것 같아요. 이거는 연습해서 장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니고, 진또배기 이후에 또 하나의 엄청난 노래를 오늘 불러주신 것 같고. 김준수 마스터 십팔 세 순이 심사평. 안무가 아닌데 무대를 엄청 크게 쓴다는 거는 이 온몸의 자신감이 뿜뿜이라는 얘기인 거거든요. 모든 가수가 슬픈 감정, 아니면 감동을 줄 필요가 없어요. 저렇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가수도 반드시 필요한데 준수씨 말대로 그 분야에 있어서는 최고예요.